안녕하세요, 워리문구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토어팜에서 썸머세일 3배 랜덤박스를 구매해주신 이진희님 구성 영상입니다.
아직 스토어팜에도 올라가지 않은 신상 아이들인데요. 늑대 플로리스트 3남매 떡메모지 한 권, 이것도 아직 스토어에 올라가지 않은 신상품이고요. 늑대 유치원 떡메모지 한 권, 사계절 애니멀 인스 2세트, 체리토토 인스 1세트, 수수 유자 포시 도넛파티 인스 1세트, 리본 너구리 로비어 도무송 1세트, 애기 도무송도 1세트, 탐정 포치 도무송도 1세트, 버섯 크림이 1세트, 굿나잇 크리미도 1세트, 허니브레드 크리미도 1세트, 나리님 출처 메모리 베리샷 딸기맛도 1세트, 사랑의 배달부 로비어 옐로우 버전도 1세트, 페어리 사막여우 로비어 핑크 버전도 1세트. 구성은 이렇게 해드렸고요. 덤으로 12지신묘 토끼 크림이 1세트 넣어드립니다. 짠! 마지막으로 목걸이 선물까지 이렇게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